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팬아트입니다요. SCP 위주이며 타작품, 창작물도 작업됩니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징벌.
Here we go.
안녕 관리자. 새로운 환상체가 발견되었다. 기계 컴퓨터 바이러스가 아닌 생체 바이러스라는 아주 특이한 조합의 환상체지. 물론 바이러스라는 설정에 충실하게 격리 방법이 무척 까다롭기도 해. 이 환상체는 레드데빌님께서 제보해주셨다. 제보 감사합니다. 식별 코드 D의 4에 217. 체내로 들어가는 바이러스는 어떠한 것이든 간에 인간에게 공포심을 주기 마련이지. 그게 만병통치약이 아니고선 불치병이라면 더 끔찍하지 않겠어? 기타 객체라 4번으로 분류했고 발견된 넘버는 217번째다. 환상체의 이름은 태엽 장치 바이러스. 등급은 해. 작업 중 공격 유형은 2에서 5의 블랙 데미지이며 이 박스는 15칸. 작업 성공 구간은 1에서 6이 나쁨, 7에서 9가 보통, 10에서 15는 좋음이다. 절제나 직원 등급이 3 미만이면 태엽 장치 바이러스에 감염된다. 작업 결과가 나쁨이면 무조건, 보통 미만이면 보통 확률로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그 밖에도 감염된 직원과 정상 직원이 부딪힌다면 무조건 감염이겠지. 바이러스에 감염된 직원은 처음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 보이지만 5분이 지나자 신체 일부에서 기계화 변이가 일어났지. 기계 인간이 된 직원은 명령을 높은 확률로 잘못 이행하고 낮은 확률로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거나 했어. 그리고 변이가 된 이상 다음 날 통제 불능 케이스가 아니라면 사망 처리되지 않아도 원래대로는 돌아오지 않으니 이 점 주의하거라. 바이러스가 뻗어나가면 큰일이니 무조건 억압 작업을 해. 작업 효율도 가장 무난하군. 태엽 장치 바이러스는 비탈출 개체에 클리포트 카운터도 존재하지 않지만 감염을 항상 조심해야 해.
에고의 이름은 태엽장치. 태엽장치라는 점은 똑같지만 감염객체나 오리지널과 차이를 두기 위해 외부를 티타늄 재질의 방어구로 감싼 것 같다. 게다가 태엽을 감는 손잡이가 있기도 하고. 어? 슈트와 웨폰이 동시에 달려있군. 우선 슈트 부위부터. 레드 견딤, 화이트 견딤, 블랙 보통, pale 취약의 방어도를 보이며 웨폰 부위의 경우 3에서 10의 블랙 데미지를 중거리에서 보통 속도로 쳐서 공격한다. 제조 개수와 포인트는 각각 2와 75. 장착 조건은 직원과 절제 등급이 3 이상. 추가 효과는 가끔 웨폰 부위에서 레이저가 발사된다. 에고 기프트는 태엽 손잡이야. 2% 확률로 획득할 수 있으며 등에 커다란 태엽 감개가 달려있지. 장착 효과는 하루마다 태엽장치 바이러스 감염을 1회 방어해준다. 이 환상체는 만병통치약 말고는 치료 방법이 없는 감염률 100%의 바이러스야. 체액 및 신체 접촉을 통해 감염되고 살아있는 생명체면 무조건 감염되지. 잠복기가 상당히 길고 감염이 돼도 초반 증상이 약하며 그 속도도 매우 느려. 그래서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이 감염된지 모른 채 활동을 하며 본인도 모르게 감염을 확산시킨다. 바이러스에 걸린 대상의 신체는 긴 시간의 잠복기를 거친 후 극심한 고통을 겪으며 기계로 교체됐어. 신체나 중요 부위가 모두 톱니바퀴와 태엽장치로 변했지. 이 교체된 기계들은 기존에 있던 몸의 구조를 대신해. 이 이후 고장나면 부품을 교체해 수리할 수 있다고 한다. 다만 뇌의 경우는 어째서인지 지능이 퇴화되기 때문에 자폐증과 비슷한 증상을 보인다. 하지만 이건 변화 과정의 일부일 뿐이야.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혹여나 이 환상체로 변이가 된 직원이 있다면 내 견해로는 처분탄을 쓰는 게 좋을 거라고 본다. 관리직이야 네 명령을 듣는다지만 사무직은 그럴 권한이 없으니. 그럼 난 다른 제보가 있어서 나가보겠다. 강력한 에너지를 계속 방출하는 정체불명의 물체라. 그럼 이걸로 우리 회사에 정제된 에너지도 계속 뽑아낼 수 있을 리는 없겠지. 환상체 따위인데. 자세한 것은 확보한 뒤에 알아보자고.